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내가 이걸 다시 하게 될 줄 몰랐어. 하다가 개빡쳐가지고 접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, 미쳤다고 내가 이걸 다 시켰지. 석탄 챙기고 바로 법 개정. 바로 재민이 새끼들 노동 투입. 의리법지 이래라 재민이 새끼들아. 어... 인적자원이 인적자원이라 하니까 나 벌써 인간성 존나 떨어져 보이네. <laughs> 알파노. <laughs> 또 뭐가 문제야? 아동에겐 두 배 배식, 사고를 많이 당하자 어쩌고저쩌고. 알바노. 지금 모두가 뒤져가는데 재민이가 중요해? 어? 뭐야? 안돼, 미안하다. 가장 비싼 기술자가 뒤졌어. 뉴 런던의 첫 사상자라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하지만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. 병원 어딨냐? 나무가 없어, 씨. 얘들 여기로 이제 보내. 아마 저게 난민일 거야, 내가 기억하기론. 저 난민을 구하고, 아닌가? 저거 망한 그 어, 무언가로 보내는 곳이었나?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아직까진 불만이랑 희망 그래도 잘 관리하고 있어. 시인 처리가 문제인데 나 분명 이거 버그냐? 왜 장례식장이 안 보이냐? 공동묘지가 없어, 선택사항에. 야, 이거 좋... 있네. <laughs> 바로 이제 엿다 짓는 거야. 열기구 옆에. 여기가 거기거든? 이제 난민들이 이 열기구를 보고 온단 말이야? 들어오자마자 니네들 미래다 하고 알려주는 거지. 얼마나 보기 좋아. 여기 언제 왔냐? 자동기계 바로 도시로 보내. 아씨, 추워지는 걸 어떡하라고. <laughs> 추워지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. 내가 모든 걸 해낼 수 있는 건 아니야. 이 개새끼들아. 나도 노력하고 있어. 법 개정해야지. 식량은 아직까지 어떻게든 돌아가고 자동기계 도착했다. 어, 드디어 자동기계 왔다. 오우 쉣, 독일의 기술은 최고. 오, 이 우람한 기술력 좀 봐. 아, 석탄 관리 조졌다, <laughs> 씨발. 어, 진짜 멘탈 개 터지네. 아, 씨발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
<laughs> 제발 빨리! 얘들이 어떻게 아직도 안 얼어 뒤지는지 모르겠으니까 빨리! 알어! 나도 지금 사람들이 뒤져가는 거 안다고! 아, 나 진짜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. 저기 왜 없지 왜 없지 하다가 왜 자동으로 안 캐지지 하다가 씨발 여기 앞에 나타난 거 보고 아차차 씨. 뭐야 얘 뭐더라? 아, 올 것 같다. 기억났다. 윈터홈에서 온 사람. 그는 여기 멀지 않은 적색지 윈터홈에서만 마지막 생존자. 윈터홈은 끝났어. 모두 죽었고 이제 어쩌고저쩌고. 희망 따윈 없어서 도망가. 괜찮습니다. 이제 씨발 전부 윈터홈에 희망을 걸었던 친구들이 전부 윈터홈이 뒤졌다고 알아버렸고, 이제 이 새끼들은 내가 어떻게 힘들게 쌓아오는 희망을 아작을 낸 뒤에 우린 다시 그 씨발 무슨 기계를 타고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과거의 런던으로 돌아가야 돼 이지랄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저는 선택을 해야 해요. 신께 기도하는 메타냐, 어우 쉣 독재 메타냐. 난 당연히 독재지. 독재는 늘 배신하지 않는다고 믿어. 진정해라, 우리 죽지 않는다. 지금 여기서 잘 살고 있잖아 얘들아. 왜 그래? 아씨 그리웠다. 아, 이놈의 씨발 런던파 어차피 나중에 존나 패면은 해결될 문제다만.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도대체 니들은 뭐가 불만인 거야? 윈터홈에서 증기심 챙기고 불만사항 거의 제압했어. 이제 더 이상 불만 있어. 더 이상 런던파가? 런던파가 조찌라 하면 그게 말이 안 돼, 씨발. 난 너희들이 인간적으로 살 수 있는 모든 걸 제공해주고 있어. 그런데도 지랄을 한다? 그럼 난 너희들을 이제 사형시키는 방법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어. 도대체 왜 굶고 있는 거야? 음식을 안 만들어? 도대체 씨발 음식이 넘쳐나는데 안 먹는 이유는 뭐야 너희들은? 뭐하는 새끼들이야 너희 씨발. 너희 런던파지 씨발 반동분자 새끼들아. 자, 이걸 구... 이걸 구하냐? 마냐? 구하면은 인적 자원이 충당이 돼. 그 대신 우리 정찰대가 조창이 날 수도 있어. 모르는 저 생존자 새끼들을 죽이냐 우리 정찰대를 죽이냐. 우리 정찰대를 한번 죽여보자. 가세를 곰을 물리쳤다. 정찰대는 부상 때문에 사망. 씨발, 우린 정찰대를 잊지 않기로 합시다. 그래도 갈 땐 좀 영웅답게 뒤졌으니까 슬퍼하진 않을 거라고 난 생각해. 런던파냐? 진짜 죽여버린다. 안돼!
개새끼들. 니들이 런던 가서 도대체 뭘 할 수 있는데. 런던 망했어. 눈밖에 없어. 거기 가면 룰러프들이 손잡고 쎄쎄쎄 하면서 자기 코에 있는 당근 집어던지면서 놀고 있다고. 니들 가면 거기서 같이 당근 던지면서 놀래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자꾸 거기 가겠다고 좆지랄 떠는 거야. 아이고 날씨 봐라. 자동기계 프로젝트 보고서 빌려갔던 집 망가져서 증기심이 필요함. 씨발 새끼가? 불만으로 먹고 사는 런던파. 닥쳐 프로 불편러 새끼들아. 너희들에게 인권은 없다. 아, 단열시켜줘 제발. 이거 한번 활용해야죠. 철이 없네요. 진짜 좆같네요. 여기 지금 몇 명이냐? 기다려봐. 나 지금 여기 몇 명 수용하고 있냐? 이걸 안 눌러놓고 지금 내가 이지랄 해왔구나. 나 어떻게 게임하고 있었다냐? <laughs> 나 어떻게 게임하고 있었다냐? <laughs> 병신 새끼. <laughs> 아 제발 증기심 좀 가져와. 이 욕 좀 그만해. 욕을 안 하고 지금 이 게임을 하게 생겼어. 정신이 오락가락하는데. 와 좆됐어. 석탄. 더 많은 석탄이 필요해. 닥쳐. 니네들에게 인권은 없다. 난 지금부터 여길 독재국가로 만들 것이다. 병원을 건설하고 싶은데 증기심이 후달려. 증기심 만들 수 있게 좀 해봐. 다음 연구는 조금 추위에, 추위에 관해서 조금 해야겠다. 슬슬 추위가 감당이 안 된다. 어? 런던파 꺼졌냐? 내가 말했지. 이 새끼들 패서 가만히 냅둔다고. 닥쳐! 불어 불편려 새끼들아. 너희 아무데도 못가. 너희 내 거야. 니들이 만든 비극이다. 어쩔 수 없었어. 다섯 명이 사망했어. 어쩔 수 없었어. 병원도 부족한데 저 새끼들이 잘못이에요. 이게 제 잘못인가요? 저 새끼들이 볼펜 가지고 끄적이는 그, 끄적이는 행동에 대해서 내가 어? 팼구나. <laughs> 아 씨발 런던파 중에 기술자도 있었네. 존나 원하네. 자동화 기계를 써야 되나? 아이고 난리 난다. 공동묘지 하나 더, 더 만들게 생겼네 곧 있으면. 영토 동토에서 온 피난민들, 대장님 탈진한 집단이 도시에 도착했습니다. 정신 나간 듯한 설명을 들어보니 굉장히 먼 곳에서 온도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. 그들은 종말이 다가온다고 말을 반복하더니 그들을 따른 피난민들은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. 그들은 대장님께 도움을 갈구하고 있습니다. 데려와. 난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. 아 자꾸 사망자 또 미쳐 씨발. 자꾸 사망자가 <laughs> 계속 올라온다고. 아 미치겠어. 아 씨발 모르겠다. 아가리를 여물거라. 아가리를 여물거라.
다 닥쳐. 희망도 불만도 존재하면 안 된다. 더 이상. 우린 성공하리라. 우린 엔딩을 보리라. 아 씨발, 시민은 죽어나가고 노동자는 점점 후달려. 석탄 공급은 점점 끊겨가고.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씨. 아 진짜 씨발. 아 씨발, 게임 끄고 싶어. <laughs> 게임 끄고 싶다고. 곧 있으면 게임 창날 미래밖에 없는데 그냥 리스트 받고 싶어. 내가 봤을 땐 이거 미래 없어. 매일 씨발 띵띵 소리가 들려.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. 와 씨발, 석탄 하루 견딜 수 있어. <laughs> 큰 거 같다. 내가 뭘 더 해야 하는데 알려줘 제발. 아 씨발, 자꾸 경비초소 근처 거주 중에서 하나하나 줄어가. 씨. 어, 퍽. 여기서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진짜로. 견뎌. 야, 나도 방법이 없어, 씨발. 야, 기술자들 다 집에 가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환자를 포기한다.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어. 어, 퍽. 어, 퍽. 오, 퍽. 아, 씨발. 씨발. 아.
이걸 씨발 한 번 더 할 자신이 난 없어. 아우 씨발. 아우 씨발 스트레스 받아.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씨발. 아 씨발 다음 try 기억하자.